이거 뭐, 뭐부터 해야 돼?
자. 아까 내가 한 것처럼 이 위에 이제 나머지 두 박스 싸. 야, 어. 이거 혼자 열 박스 다 쌓고 있었어. 나 죽는 줄 알았어.
아이고.
혼자서 이거를.
와, 진짜 대박이다.
야, 대단하다. 근데 어떻게 남자애 혼자서 이거를 할 생각을 하냐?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김치 공장에 어, 일하러 오신
맞아요. 얼떨결에 끌려와서.
급조하기 알바.
여기가 이제 사장님이고.
네.
어, 알바생 두 명이 지금 급하게. 어우,
아우, 예쁘다. 배추 예쁘다.
다 쌓았는데 이제?
다 쌓았어?
어.
자, 이제 할 게 있어, 할 게 있어. 저기, 저쪽에, 저기 지금 보이지?
뭐?
저쪽에 지금 과일이랑 마늘이랑 여러 개 있거든.
어, 어.
야, 배껍질 정도는 깔 수 있지, 칼질로.
칼질로? 배껍질. 배껍질이라.
어.
저거 몰라.
자, 우리 덤앤더머.
아니. 김치에 근데 배가 들어가나? 좀 양념소.
양념 소로. 완전히 갈아서.
아.
자, 덤앤더머. 배 정도는 깎을 수 있죠, 그래도.
제발, 플리즈.
그러니까.
너 먼저 한번 해봐.
먼저 해봐.
어, 뭔가 잡아봤는데?
어?
그죠?
그럼. 아니, 배 정도는 깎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봐봐.
아, 뭐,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어. 위험한데 저러다.
아, 이게 뭐야?
진짜로?
배 깎아?
잠깐, 저거 살 다 나가. 아니, 그러니까 배살이 저기 껍질 다 달라붙어.
진심일까 저게?
진심인가 봐.
진심이야.
진심일까?
해본 적 없는
왜냐면 깎아 있는 것만 먹어봤지.
먹어봤지. 그럼 엄마가 깎아주는 것만 먹어봤지.
야, 심각하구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참.
아, 잠깐만. 겉을 없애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그럼 그게 맞아. 그럼 그게 맞아.
쥐 파먹고 있어, 쥐
Oh my God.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좀 봐요, 사장님. 가서 좀 봐.
아니, 배는 나도 깎을 줄 아는데.
이렇게 이렇게 깎는 거 같던데. 이렇게.
그러니까 막 그런 식으로 막.
어이. 어이.
어우, 저, 어우, 저 불안해.
너 불안해. 줘봐.
어, 형 한번 해볼래요?
약간 보니까 좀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던데?
어, 맞아, 맞아, 오, 잘하네요.
어?
이렇게 하던데?
어, 잘한데.
자, 중현.
근데 좀 하나 봐.
어? 이렇게 하던데?
오, 잘하네요.
어, 뭐야, 어떻게 깎는 거야?
뭐야, 뭐야.
뭐가 달라?
아, 뭐야.
장갑을 끼고 해서 그런가?
다 깎으려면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은데? 감자칼 없나? 감자칼 이런 걸로 안 되나?
우리 완전히 덤앤더머 형제 같아.
아니, 씨.
아, 이제 곧 깎.
야, 심각하다, 심각하다. 야, 이거는 야.
윤성이가 한 거야, 윤성이.
쥐어 뜯어놨다, 진짜.
아니, 아유.
우리 잘 부른 거 맞아?
잘못 부른 거 같아.
손이 더 가지 않니?
땀 차면 라텍스 장갑 안 들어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이거 이제 갈아야 되는데.
응.
이제 먹이기만 하지 말고 같이 불러서 같이 만들면서 어, 같이 해.
맞아. 맞아.
가르쳐줘야 돼.
와. 진짜 많이 들어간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이 들어가야 돼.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장의 재료.
누가 나랑 <laughs> 좀 가지러 가자.
어디 있어?
저기 안방에.
안방에?
내가 직접 내렸거든.
오, 자, 지금 뭐 가지러 갑니다.
근데 안방으로 가요?
안방에는 지금 말리는 쪽이 안방 쪽에 있는데.
나물방 있잖아요, 원래.
네, 나물방.
어, 나물방. 말리는 거.
뭘 말리나?
말리는 거 있는데.
여기는 찬원 씨가 제일 아끼는 나물방이거든요.
와. 심지어 제가 오징어도 말리고.
오징어 말렸다가 한 두 달 고생했다는.
네, 진짜 두 달 고생했어.
냄새 때문에.
뭐지, 뭐지? 근데 궁금하다.
뭐지, 뭐지?
자, 과연 오늘은 여기서 뭘 말릴까요?
오! 대박!
왜, 왜, 왜?
색깔 이상한데?
놀랬어. 색깔이 이상하대.
이상하진 않지?
막 이상한데?
뭐가 이상해?
바다 냄새 난다. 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바다?
도와줘?
어?
어.
갈치?
아, 처음 보는데?
갈치 속젓?
아, 갈치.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속젓?
갈치 속젓.
갈치가 아니고 밴댕이 아니고.
밴댕이?
어우, 냄새가 진짜 진하다. 멸치예요, 멸치.
멸치, 멸치죠.
네. 저거를 건더기만 해가지고 따로 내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나름 밑에 국물만 쓰는 거죠.
아니, 이거 집에서 내린다고?
저거 그리고 업장에서 쓰는 거야. 저 드럼통은 업장에서 쓰는 거잖아, 이영국 씨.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저거 하루 동안 딱 내려놓으면 쫙 가라앉아요.
하루 동안요.
어, 그럼 저렇게 액젓이 딱 완성되는 거예요.
오리지널 멸치젓이구나.
저거를 저희 할머님이 실제로 할머님 댁에서 저렇게 해서 액젓을 내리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거 구하기 진짜 힘든데 저런 액젓을 집에서 내리는 사람 또 처음 봤어.
그러니까.
<laughs> 집에서 내려.
그리고 제가 저기서 액젓을 내리고 나서 저 위에 보면 그 빨래 건조대 있거든요.
네.
빨래를 건조를 못 하고 있어요.
아,
배서 냄새 배서 안 돼.
여기 두시고.
얘, 얘를 쓰는 거구나, 우리가.
어, 액젓이잖아. 이거 건더기잖아.
와, 냄새가 끝내준다.
들고 가자.
그냥 뭐 요령 없는 거지?
한 바퀴 쭉 오호.
고루고루.
이거 혼자서 못했겠다, 진짜.
다 된 거 같네.
그지? 진짜 된 거지, 이거는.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음,
어, 맛있나 보다.
음, 맛있어, 형. 와.
자, 이제 이거를
오케이.
아, 여기다가 부어서.
오케이.
야, 저걸 저기다가. 와. 어우, 야야야.
저거 옮기는 것도 일이에요.
맞아.
야, 우리 찬원 고생 많았네.
이제 여기서 자리를 잡아봐.
어. 자리 잡아.
어. 자리를 잡아봐.
자리 잡아.
어.
지금부터 이제 김치 공장이죠.
아, 지금부터 이제 노동이 시작되는 거죠.
오.
오케이.
하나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아까 우리가 한 거.
네. 밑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쓱쓱 발라주면 돼.
아, 아 저렇게.
요거를 찬원 씨가 하는 걸 잘 보고 배워야 돼요.
오.
우리 옆에 덤앤더머가.
그래서 저것도 요령이 줄기 돼 있는 쪽에 양념이 다
좀 더 많이 쏠리게.
맞아요.
아, 이렇게 말아서.
아, 이렇게 하나하나씩.
색칠 공부 이런 거.
하듯이. 어, 예.
안에 양념도 들어가야 되고.
오케이.
어, 잘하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된 거지. 한번 봐.
어, 잘했어, 잘했어.
검수를 거쳐야 돼, 이렇게.
아, 근데 요런 데 있잖아요.
어.
지금 요런 데.
아, 아, 안 돼, 안 돼.
절대 김치는 그 사이사이에 비는 데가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빈틈을 주면 안 되는구나, 얘네.
간과했어.
나 이건 다 된 거 같은데? 나 이건 다 된 거 같은데? 봐봐, 나 이거.
검수, 검수.
너무 많아, 양념이.
아, 양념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
자, 윤성, 윤성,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양념이 너무 많잖아?
응.
이것도 중현이 형도 지금 양념 좀 많은데 안에 진짜 텁텁해져.
아,
아, 진짜?
그러니까 오히려 배추 맛보다 양념 맛이 더 느껴져.
아하. 아하.
이게 생각보다 어렵구나.
근데 한 두세 포기 하다 보면 또 손에 붙을 수도 있어.
아, 뭐든 적당히가 있어야 되구나, 적당히.
아.
아, 이 김장은 제가 볼 때 이상우 씨가 해야 됩니다.
아, 정성.
정성.
근데 그러면 김장 시즌이 끝나버려.
그렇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이게 양 조절을 해줘야 되는구나.
자, 우리 역시 찬또가 좀 속력을 냅니다.
아, 역시. 살림 해본 사람 틀려.
그치, 저 대 위주로 저렇게.
네, 쓱, 그렇지.
응.
맞아, 끝에다 잘 집어넣어야 돼.
우와.
잘하네.
아, 역시.
와, 잘한다.
틀려.
아.
와.
대단하다.
어, 이제 잘하네요.
그러니까.
와.
맞아요. 네네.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했는데 죽겠지.
저게 제가 육십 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백사십 쪽이에요.
그렇지, 내 쪽이네.
내 쪽이네.
네 쪽씩?
네네.
아이고, 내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와, 너무 힘들다, 진짜.
와. 와, 이게 허리가 진짜 이거, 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양념 탁 해가지고 많이 해가지고 버무리면 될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니야.
야, 그랬으면 진짜 뭐 벌써 끝났겠다.
그러니까 금방 네.
아니지, 김치 만든 게 쉬운 줄 알아? 이놈 새끼들아.
야, 근데 너 안 힘드냐? 자세를 자세를 안 바꾸는데?
나도 근데 중간중간에 계속 자세 바꿔.
아, 그래?
양반다리 했다가 무릎 꿇었다가 양반다리 했다가 무릎 꿇었다가.
근데 앉는 소리를 안 하네. 그니까.
이제 이거 김장 다 하고 나중에 일어나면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그니까.
지금 저렇게 쭈그려 앉으면 저 진짜 온통 근육통이하고.
어, 하나 먹으시려나?
저, 저 살짝 간, 마, 간 봐야지.
내가 요거 줄게.
아, 그래 그래. 오, 맛있겠다.
맛 좀 보자. 야, 이게 진짜지.
찐이다. 와.
야.
양념. 음. 대박이죠? 오! 오! 이 맛은?
어때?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지. 음. 저거 제일 맛있어요.
어때?
음.
맛있다. 새콤, 달콤, 매콤 다 들어가 있어.
와. 오. 좋은데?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야, 진짜. 아니, 양념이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좋은 재료들을 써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 보여요.
아니, 근데 왜 육십 포기나 이렇게 김장을 하는 거야?
사실은 내가 예전부터 김장 기부를 해보고 싶었어.
응.
김장 기부.
음. 아, 김장 기부를?
음. 지금 딱 이제 김장철 아니냐.
그렇지.
음, 요럴 때 또 해가지고.
야,
좋은 일에 되면 어떨까 싶어서.
좋은 일 야.
야, 엄청나다.
야,
아, 이렇게 전달이 됐습니다. 지역복지센터에. 그리고
이 전달 받으신 어르신들은 실제로 제가 한지 모르고요. 아마 방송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아니, 자랑을 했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 가지 마.